자, 안녕. 오늘은 이 be동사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한번 해볼 거예요. 자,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am are is 이건 배웠었잖아. 거기서 이제 더 나아가서 be동사에도 뭐가 있냐면 부정문이랑 am이라는 게 있고 am not이라는 게 있어. 뒤에 뭐가 붙어 있어? not이 붙어 있는 게 어떤 의미냐라는 걸 한번 볼 거야. 우리가 뭐뭐이다를 나타낼 때는 뭐를 쓴다고? be동사를 쓰잖아. be동사라는 건 다시 말하면 누가 주어가 누구인지 무엇인지를 나타낼 때 be동사를 쓰는데 am are is를 쓰는 거 기억하죠? 그래서 I am, they는 are 쓰고 남자 한 명, 뭐 사람 한 명 할 때는 is를 쓰고 이런 것들은 우리가 다 배웠단 말이지, 그죠? 근데 뭐뭐가 아니다라고 할 때는 뭐를 쓴다고? be동사 뒤에 뭘 붙여야 된다고? not을 이렇게 붙인다라는 이야기야. 그죠? be동사 뒤에 not을 써가지고 뭐뭐가 아니다라는 뜻을 나타내고 이걸 우리가 뭐라 부른다고? be동사의 부정문이라고 이야기를 한다고. 뭐라고? be동사의 부정문이라고 이야기를 해요. 그래서 I am not을 줄여서 I'm not으로 할 수도 있고 they are not을 are not을 줄여서 aren't, is not은 isn't 요렇게 are not은 aren't로 is not은 isn't로 줄여 쓸 수 있다 라는 건데 am not은 줄여 쓸 수가 없기 때문에 대신에 I am을 줄여서 I'm 이렇게 쓸 수 있다 라는 이야기예요. 자, 그래서 are not은 aren't, 그렇죠? 이런 거 다 is not은 isn't 이런 식으로 바꿔 쓸 수 있다. 자, 그래서 보면 뭐뭐가 아니다라는 거는 어디 뒤에 온다고? not은 be동사 뒤에. 그래서 I not am이 아니라 I am not으로 바꿔야 올바르다라는 이야기죠. 자, 여기까지 정리 다 했으면 시험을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문제를 풀러 가볼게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끝.